안녕하세요, 줄리아입니다. 65kg 체중에서 15kg 감량해서 현재는 14kg 감량을 유지하고 있어요. 살을 빼야지 하면서도 실패를 하시는 분이 많죠. 나이가 들수록 살 빼는 게 어렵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대사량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는 칼로리가 문제가 아니고 호르몬의 문제라고 했어요. 기초대사량 처음에는 어려웠죠. 건강검진 결과가 인슐린 수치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살이 찐다고 해요. 건강한 몸을 만들자. 인슐린 저항성을 어떻게 고치지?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지 체중도 건강하게 빠집니다. 갱년기 다이어트는 나의 건강 상태를 생각하시고 안전하고 차근차근하게 체중 감량을 계획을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열대과일 아보카도는 숲속의 버터라고 하죠. 영양소도 풍부하고 좋은 것은 포만감이 오래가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좋은 것 같아요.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아침부터 고기 먹기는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보카도를 먹으니까 정말 든든해요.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먹는 루틴 아침 식사입니다. 사과 반 개, 오이 한 개, 달걀 하나. 저는 식사 시간은 보통 20분에서 30분 동안 천천히 먹고요. 오이를 먼저 먹고 다음에 삶은 달걀을 먼저 먹어요. 먹고 마지막으로 사과를 먹어요. 사과는 미백에도 좋답니다. 아침에 사과 먹으면 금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 사과 먹은 지는 한 40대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뭐 밖에 나가면 늘 그 당시에 화제였지요, 뭐 내용 자체가. 근데 사실.
오이, 삶은 달걀, 사과 먼저 먹고 호밀빵에 아까 아보카도 샐러드에서 먹어요. 먹을 때도 천천히 먹죠. 저는 위장이 약해서 커피는 원두커피를 좋아하는데 항상 우유하고 믹서해서 카페라떼 해서 먹으면 위장에 부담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아침인데요. 아침 식후 30분에 운동을 하는데 자외선이 강한, 여기 인도네시아는 32도거든요.
세월이 무심히 빨리 지나가죠.
그래서 집에 자외선이 강해서 선크림 바르고 아침 운동해요.
노화 지연을 위해서는 흐린 날에도 계절과 상관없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도 매일매일 발라주어야지 노화 지연에 아주 좋답니다.
중요하잖아요. 매일매일 선크림을 발라요. 지금은 시간이 6시 40분 됐어요. 완전 이게 꼭꼭 이 시간인데도 굉장히 타요. 그래서 마스크도 쓰고 모자 쓰고 운동하러 나왔어요. 운동하고 가면 하루가 굉장히 상쾌해요. 여기는 공간이 땅을 매매해서 집을 짓는 공간이거든요. 아직 이렇게 비어 있어요.
바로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집겠습니다. 하나, 둘.
처음엔 7kg 여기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2, 셋, 28kg에서 근력 운동을 하고 있어요. 많이 발전했죠?
처음 시작할 때는 7kg부터 시작했거든요. 지금은 중량을 조금 올려서 28kg인데요. 근육 증가에도 좋고 지방 연소, 체지방 감량에도 좋아요. 뱃살도 빠져요. 힘을 쓰면은. 그리고 근력 운동을 하고 나면은 에너지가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목살 수육입니다. 에서는 한국처럼 싱싱한 배추를 만나기가 힘들어요. 겉절이가 먹고 싶어서 대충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네, 점심 식사입니다. 오트밀이 빠졌네요. 오트밀하고 같이 먹어요. 가루가 안 들어간 버섯전입니다. 라임이 들어간 소스예요. 치킨가스 버섯전 남편은 빈땅. <laughs> 비 맞고 <laughs> 마라톤 했다.
다이어트 하면서 제가 즐겨 먹는 당근, 비타민의 왕이라고 하죠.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고 또 바이러스나 저항력을 높여준대요. 비타민 A가 많아서 눈에도 좋고요. 루테인 성분이 많다고 해요.
오트밀 완두콩을 넣어봤어요. 새우, 당근, 완두콩. 이렇게 빨간색은 뭐냐면 오징어 젓갈. 그래도 약간 짭짤한 게 먹고 싶으니까 이 정도 양을 먹고 있어요. 식사를 할 때는 되게 한꺼번에 이렇게 떠서 한꺼번에 많이 먹진 않고요. 그냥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요. 그러면 살이 안 쪄요. 당근 먼저 먹어요. 다음에 새우. 이런 순서로 먹어요. 새우 먹고 마지막으로 오트밀하고 짭짤한 오징어 젓갈하고 먹어요. 3시 되면은 허기가 져서 너와 삶은 달걀 간식으로 먹고 있어요.